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식조리산업기사의 섭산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섭산삼은 더덕이 잘 절여지지 않으면 작업하기 매우 힘들기 때문에 시험이 시작되면 더덕부터 빨리 절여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튀기실 때는 찹쌀가루가 끈적이지 않도록 바싹 튀겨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바로 섭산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섭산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더덕은 껍질을 제거해 주신 뒤에 소금에 절여주도록 할게요. 뿌리 쪽을 잘라보신 뒤에 썩었는지 확인 후 작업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지급된 더덕은 세로로 길게 잘라주세요. 더덕을 잘라낸 뒤에 빨리 절여질 수 있도록 밀대로 살짝 두들겨 주도록 할게요. 더덕 손질이 끝나면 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더덕을 절이실 때는 소금을 좀 넉넉하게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로 충분히 절여주세요. 더덕은 중간중간 주물려서 충분히 절여주셔야 됩니다. 찹쌀가루는 체에 한번 내려주세요. 더덕을 이제 휘어봤을 때 부러지지 않는다면 다 절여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찬물로 충분히 헹궈준 뒤에 밀어주도록 할게요. 더덕을 밀기 전에 기름은 예열해 주도록 할게요. 더덕은 두께 0.3cm 정도 될 때까지 밀대로 밀어주도록 할게요.
얇게 밀어낸 더덕은 찹쌀가루를 두껍게 묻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찹쌀가루를 먹인 더덕은 기름에 튀겨주도록 할게요. 찹쌀 덩어리를 살짝 넣어서 온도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적당한 온도가 맞춰진다면 더덕을 넣고 튀겨주세요. 찹쌀가루가 굉장히 금방 익기 때문에 색이 나지 않고 하얗게 단단하게 튀겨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튀겨낸 섭산삼 위에 설탕을 뿌려주세요. 만약 설탕 대신 꿀이 나온다면 꿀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된 섭산삼은 완성 접시 넓은 접시에 담아 제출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섭산삼을 완성해봤고요. 이제 섭산삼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섭산삼의 두께가 일정하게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 시험장 요구사항에 제출 개수가 정해져 있다면 더덕을 세로로 잘라서 제출 개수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섭산삼을 튀길 때 온도가 너무 낮다면 서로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튀김 온도에 유의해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요구사항에 따라 초간장을 곁들여 낼 수도 있고 앞서 얘기했듯이 설탕 대신 꿀을 발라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